친구야?
아이, 아이.
<laughs> 뭐야, 둘이 커플룩 입은 것 같아.
우리야 사진 찍자. 아니 왜 끼어들어?
뭐 하는 거야? 둘이서만?
토리랑 셀카 찍고 있었지. 일본 보니까 토리랑 단둘이 사진 찍는 게 없는 거야.
아, 토리랑 둘이 사진 찍는 거 없으면은 아빠랑 셋이서 찍으면 되지.
<laughs> 그래서 토리 간식까지 주면서 사진 찍으려고 한 거야?
응.
냠냠.
아,
그러면 아주 좋은 생각이 하나 있어.
오 진짜? 이상한 건 아니지?
우리 가족의 아이디어 뱅크를 한번 믿어볼까?
응. 아들!
엄마!
토리!
토리 화이팅!
오늘은 아빠가 우진이하고 토리한테 특별한 선물로 크게 한번 쏘겠습니다.
웬일로? 요새 아버님께서.
야, 유도세라니. 아빠처럼 돈을 많이 펑펑 쓰는 사람이 어딨어.
아이, 그건 엄마고.
엄마라고? 아예 모르겠다. Oh yeah.
야, 너
토리도 oh yeah.
오늘 특별히 1인당 5!
오.
1,000원 이내에서 마음껏 먹고 싶은 거 먹어.
아.
짠! 여기가 어디게?
우와, 여기 사진관이야?
<laughs> 우진 신나?
어, 엄청.
토리도 신나? 아이고 신나라.
토리 네 친구 여기 있다.
토리 친구? <laughs> 그럼 오늘 멋진 사진 한번 찍어볼까?
응.
출발!
출발.
토리도 출발!
토리 머리가 한번 빗어줘야 될 것 같다.
<laughs>
머리 한번 빗고 네 머리 한번 빗고.
아니.
아, 이건 내 거 아니야.
토리 오늘 잘하라고 간식 한번 줄까, 우진이가?
오케이.
응. 토리야 잘해라. 냠냠냠냠냠냠. 어디 있는지 모른다.
우진이 군 사진 한번 먼저 찍어볼게요. 카메라 한번 볼까요?
토리 어디가? 토리야! 토리! 토리! 토리 토리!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얼굴 잘
토리 완전 모델인데요? 토리 너무 예쁘죠?
너무 잘하는데?
<laughs> 와, 토리 진짜 잘한다. 너 한번 와서 봐봐. 우진아, 너만 눈 잘 뜨면 될 것 같아. <laughs>
갈까? 토리야 산책? 토리야 간식? 토리 간식?
와, 너무 예쁘다. <laughs> 어머, 완전 토리 견생샷이다, 진짜. 너무 예쁘다. 우진이는 배경일 뿐, 토리가 주인공이군, 오늘은. <laughs>
아, 토리야, 토리야, 토리 갈게.
토리, 토리, 토리.
토리 우리 갈게.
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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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리.
오케이.
오, 다리 껐는데 양손으로 토리 편안하게.
대신에 양손으로
토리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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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토리야 까. 토리.
야, 자,
<laughs> 마지막 포즈입니다. 토리씨 힘내십시오.
토리야.
마음에 드는 사진에는 이거요 외치면 돼요, 작가님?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둘 다 예쁘다.
시작해보시죠.
이거 예쁘다. 저는 이거. 우진이는?
나도 이거.
작가님 픽은?
네.
<laughs> 아, 토리도 궁금해. 궁금해.
정면 보고 예쁜 것은 앞에도 좀 있어서 이게 되게 유니크하거든요.
왼쪽. 우진 승!
Yes.
<laughs> 아, 이거 되게 자랑스럽다. 와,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예쁜 사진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토리 모델로 데뷔하나요? <laughs>
우와, 여기는 강아지랑 동반 입장 할 수 있는 카페인가 봐.
맞아. 우리 토리도 들어올 수 있어.
예, 하이파이브.
와, 친구들 진짜 많은데? 아빠 친구 사귀었는데? 친구야?
아이, 아이.
<laughs> 뭐야, 둘이 커플룩 입은 것 같아.
난 뭐 먹을 거야?
나는 오늘 너무 추우니까 좀 따뜻한 아이스티.
<laughs> 우진이는?
난 라면.
오늘 토리랑 같이 촬영해보니까 어땠어?
나 진짜 너무 기분 좋아.
진짜 소원 이뤘네?
응.
진짜 이번에는 아빠 인정할게.
인정. 아빠 짱!
토리랑 더 친해지길 바래. 토리도? 좋아. 토리야, 토리, 토리.